자, 오늘 뭐 할 거냐면 님들, 최근에 또 제가 편집자 구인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신규 편집자분도 오셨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우리 편집자분들 좀 소개 좀 드리고 발로란트도 좀 하고 할 예정입니다. 지금 멤버 소개 좀 해줄까? 일단 행동부 어떻게 구성됐나? 일단 이제 대장 편집자 나인님, 이분이 이제 대장 편집자시고 하시는 일 썸네일 담당, 피드백 담당, outro 담당 등등등 하시는 일이 굉장히 많다. 이분은 발로란트 티어가 다이아. 두 번째 깐귤님이 계시고 두 번째로 경력이 많으신 분. 이분은 이제 뭘 하시냐, 그냥 편집을 합니다. 가끔 썸네일 도와주심. 발로란트 티어 초월자. 이분은 여성 편집자 뽑나요? 제가 그럴 줄 알고 이번 신규 편집자 남성으로 뽑았습니다. 영준님이라고. 왜 영준인지 모르겠어요. 자기가 닉네임 이렇게 한대요. 이분은 지금 신입이라 정신없음. 많은 걸 지금 경험을 하고 계십니다. 네. 신규 편집자님은 발로란트 티어가 플래티넘인 걸로 알고 있어. 그리고 한 분 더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만 하시는 분이라서 님들이 잘 모를 텐데 김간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이분이 사실 팽튜브 편집하신 지 굉장히 오래되셨어. 특징 발로란트 브론즈. 이분이 지금 시간이 없으셔서 오늘은 참여 못함. 그래서 편집자 대전이냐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오늘 그냥 저희 회식할 겁니다. 발로란트로. 아 맞다. 그래서 5인이 안 되잖아 지금. 나머지 한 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 방송을 또 굉장히 오래 보신 채팅 매니저만 한 2년 정도를 하신 바게트님. 초창기부터 방송을 봐주셨던 분이라서 굉장히 믿음직합니다 저는. 이렇게 오늘 5명에서 한번 발로란트 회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들 준비됐으면 들어와라 회의실로. 안녕하세요. 왜 다 안 들어오지? 얘들아? 말이 없어. 다들 긴장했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솔직히 근데 회식은 사장 빼고 이제 직원들끼리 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맞지, 맞지. 카드만, 카드, 카드.
일단 돈만 좀, 예, 카드를 좀.
아니 회식에 누가 사장을 껴.
얘들아 그게 아니라 너희들이 진정 내 편집자들이 맞나?
전 아닌데요?
<laughs> 일단 우리 편집자들끼리 내가 원하는 게 있습니다. 행돌은 어떤 사장인가? 이거부터 먼저 말합시다. 대장 편집자 나인님부터 딱 한마디로 표현해 주시죠.
행돌, ATM 기계, 그리고 물소.
깐귤님도 말해보세요 한번.
지각쟁이. 말에도 안 주시고.
그니까 뭐해.
DM도 안 보시고.
그니까 뭐해.
영주님은 뭐 신입인데 뭐 없잖아.
아니요, 아니요. 하도 난다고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헉.
우리 그만할까 이제?
농담 농담
아 농담이, 아
농담, 농담.
농담 농담.
농담이지. 다시 차례대로 말해볼까 그러면?
엄청 그래서 진짜 이만한 완벽한 사장은
너무 잘 주신다. 아, 진짜 너무
아
없다.
완벽하다.
완벽한 사장, 피드백 개잘 줌,
이만한 완벽한 사장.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laughs> 오케이! 이번 달 다 보너스!
이야!
와!
근데 저희 사장보다 늦게 들어오는 편집자가 있네? 빠딱빠딱 와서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한섭 3년 만인데?
다 무시하네 그냥? 야 오늘 하나 제안할게. 아까 보너스 준다 했잖아. 클 아니야.
돌보다 킬 더 많이 하면 보너스?
진짜요?
나보다 킬 더 많이 하면 보너스. 진짜 오케이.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 보너스로 가자 그러면. <laughs> 나 근데 뭐해? 편집자들이 시키는 거 할게.
응.
누구나 두려운 게 있는 법이지.
자 우리 어디 갈까?
오더 내려주시죠.
Radiant인데.
아, 내가 해줘. Radiant. 그럼 Radiant니까.
Radiant의 품격을 보여줘야지 뭐 하는 거야.
B rush.
현불면은 편집자분들 상대로 이를 악물고
이러시면서 걷는 건
안 나와 있고.
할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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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엔트리들 들어가. 그렇지.
카카.
오오오.
바로 가보자.
수류탄! 어디 숨었어?
아, 삑! 아이! 아래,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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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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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laughs> 나 뒤볼게, 나 뒤볼게.
이걸 어쩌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겼어, 이겼어. 환호할 준비해, 환호할 준비해.
뭐예요?
오오오, 잠깐만.
아.
핑 찍어, 핑 찍어, 핑 찍어, 핑 찍어.
<laughs>
야! 핑이 왜 이래!
놈들을 쓰러뜨리.
이 스킬 있어, 이 스킬 있어.
아, 핑이 왜 이렇게 찍히냐고!
아! 뭐해?
뭐해?
아니 구경만 하고 있네?
뭐해 진짜!
아니, Radiant. 아니, 뭐, 우리 다 찌르고 있는데 혼자
아,
뭐 하세요?
메인에서 지금 뭐지?
그니까 뒤에서 킬 먹으려고 baiting 하려고.
아니, 내가, 아, 핑이 무슨 저렇게 여러 군데 찍히면 내가 어떻게.
뜨거운 손!
내가
손!
가장.
감자! 그렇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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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발견.
나이스.
다 내 거, 다 내 거.
잡았고. 브림 브림.
킬 먹어야 돼, 킬 먹어야 돼, 킬 먹어야 돼.
그림 그림.
잡았고.
아, 나 너무, 너무 떨려,
나이스!
하나 컷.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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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
잡았고.
캣!
네 준비 중이야.
안 돼! 안 돼, 못 먹게 해야 돼.
Let's go A, let's go A.
아, 저는 죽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2등이야? 이 스킬 좀 깔아봐요. 내가 폭 던짐.
니 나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가두면 되지 않을까요?
뭘 가져?
가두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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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같이, 같이, 일로, 일로, 일로,
아, 야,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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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일로, 일로,
야, 야!
가도 가도.
일로, 일로. 바로 죽어보자.
아, 이 잘못 던졌어. 아이, 못 죽였어.
아!
아,
야! 야, 이 미친 사람들아! 아! 야!
운반자 한 명 남았습니다.
저지 몇.
세세세세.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laughs>
아, 근데 상대 범죄 개 많이 쓴다. 1,500원짜리 햄버거를 산 스펀지밥.
그니까 제가 문제야.
우리도 수비 때 샷건만 써.
아, 제가 이겨요.
놈들을 처치.
내가 이게
오케이, 오케이.
없는데? 없어, 없어, 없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나다, 이거 나다, 이거.
맞아.
이 돌리고 이 깔아 죽어.
시야를 훔치겠어.
이 깔아 죽어.
어디에 있지?
나 보자.
잘 안 보일.
얘들아, 얘들아, 나 막, 나 막,
야, 찍었어, 찍었어.
아, 야!
아니!
하나 컷.
나 연막샷.
<laughs>
야, 나 연막샷.
더 잘 숨었어야지.
야, 나 연막샷.
앞이 없네.
디디디디디디.
나이스.
어, 나이스!
나 죽는데?
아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돼!
야, 핑 찍어, 핑 찍어. 아니, 스파이크 핑을 찍어, 스파이크.
여기, 여기, 여기. 이 스킬, 이 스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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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
아니, 들어봐. 헐, 왜 여기다 했어? 보이는 소리 했어야지. 안 보이는, 어.
어?
어?
공격팀 승리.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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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회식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어요.
유지.
아, 재밌었다.
예. 예, 너무 재밌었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차피 우리 플레이오프 안 한대.
네.
우리 플레이오프 안 한대.
인상을
야, 야, 오라. 아니, 우리 발로란트 회식 오늘 하기로 해놨어. 준비 많이 해야 돼. 안 오면 월급 삭감한다. 빨리 와라. 10초 준다. 10, 9.
너희들은 날 진짜 ATM 기기로 보는구나.
당연하지, 그럼.
그달 얼마 써야 되는 거야?
자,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하자. 엔트리 해. 내가 보조할게.
뒤에 계시던데.
뒤에 계시던데 계속 그냥.
아니, 내가 네온 한번 해줘.
해. 희생하란
네온 한번 해. 내가? 나보다 킬 많이 할 자신 있어. 네온 하면은.
그
스폰지밥 또 있다.
아, 이 새끼 저격이네 이거.
방풀 맞다니까. 나 가는 데마다 있어.
아, 그래.
저지가. 백가리 백가리.
맵을 왜 가려 일반인데.
나 저 사람한테 저지 계속 당했다고 고통받는다고. 맵 가려줘 제발.
없어.
야, 우리 에이스 잡으러 가자.
그래, 에이스 하러 가자.
가자 가자. 실격. 전기 충격. 한 명 남았습니다. 그가 설치되었습니다.
이기면 보너스.
나와.
그러면은 보너스 루이비통.
오오오. 감사합니다 구독.
적군이 한
오, 야야. 오. 아니, 안돼.
진짜 칼 들고 뛰어오는 거 아니야?
제발. 나이스. 야, 뭐. 오.
충전해야 돼.
아이고 안타까워라. 어떡하나 이거를.
좋은 짱돌 개추.
삐늑대 삐늑대.
삐늑대. 가는 중.
돌아왔다 돌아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야, 해! 어, 잡아, 잡아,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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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절대 baiting해, 절대 baiting해.
개피, 개피, 개피.
아니 이걸 baiting을 왜 시키냐고 딸핀데.
찌릿할 거다.
아, 왜?
머리 실수.
아까. 야, 이거 막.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머리 조심. 궁극기 준비.
안 저 사람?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오, 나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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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어 지금 여기.
님들 스파이크가 여기긴 해. 자, 얘들아, 얘들아, 스파이크가 여기긴 해.
가자, 킬 먹으러 가자. 킬 먹으러
아니, 스파이크가 여기. 얘들아, 스파이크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내가 앞장설게.
스파이크가 여기.
오.
얘들아, 알아서 해라 그냥. 오더 듣지도 않고 그냥.
전기 충격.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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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와, 나와, 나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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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만 믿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따라오고 있지, 따라오고 있지.
미안해, 안 따라가고 있어.
따라, 따라. 뭐, 어디가, 어디가?
떨어졌습니다.
가자 가자.
이거 다 즐거워 보이네.
이게 맞지.
야, 이들으면 내가 다 보너스 줘야 되는데?
한 명 남았습니다.
행돌 뒤도는 중인데.
기다려봐.
뒤라고.
어?
오.
아!
아, 까비.
맞추면 어떡해.
역시 마게트. 게임 진짜 잘해 이 사람은.
하나야.
어? 붙어줄까요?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나이스.
나옵니다, 나옵니다. 해체, 나옵니다, 해체.
B main B main B main.
가자, 가자.
비메 라인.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이스!
오빠,
나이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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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어우 시끄러워.
절대 못 가!
야!
거길 어떻게 가요?
절대 못 가!
조용히 좀 해라.
싫어!
반드시 해야 돼.
가세요!
뭘 해, 어떻게.
아이씨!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뭐야?
찌릿. 아.
아.
플레지 이게 사실.
이것이 이거.
짱돌보다 나은 브리핑.
모조리 탈출!
어우, 행돌씨.
어? 누구? 에임은
나이스!
맛있다.
뭐야, 한 자릿수네 키리?
충전하고 쏜다. 단단하지?
아니 그냥 왜요?
맞죠. 아, 다 비켜 그냥. 내가 너 혼자 들어가게. 아, 나 킬 그냥 먹어야겠다. 이제 안 되겠다. 봐주면서 하니까 그냥 진짜.
40이야?
시전하기 시작했나?
여기.
아니, 저지가! A 가자, A 가자.
제가 먼저 피킹할게요.
아니, A 가봐 빨리 다들.
자, 짱돌 출격! 가자!
간다! 벌벌 떨! 지름길이다!
뭐가 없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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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뒤 돌았어, 뒤 돌았어.
와.
아야야야야.
너 걸렸지?
Behind one, behind one.
받아라!
나이스. 어, 저지.
탈출!
여기 없어요.
나인 눈총, 눈총.
뭐야, 이 자식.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가지고.
어?
와, 미친 자식 진짜 이거. 앞으로 5kill. 나인이 긴장 혹시 좀 되나? <laughs>
네, 행돌님 길막을 좀 해봐요.
안 돼.
반드시 막아,
이거 어떻게 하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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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반드시 막아.
응, 나는 네온이야 이 자식들아.
반드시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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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네온이야 이 자식들아.
아니, 삥 날려요, 나인님, 나인님, 삥!
듣고 있다면 짱돌을 먼저 죽여줘.
삥! 드라스 삥 날려, 그냥!
짱돌을 먼저 죽여줘. 나이스.
나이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어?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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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총 주웠다.
아니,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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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오, 아니.
그렇지!
나이스!
너무 좋았다.
나이스.
좋았다.
매치 포인트.
이거 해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이거.
나인님은 올라가시네.
따라 할까요?
씨 빨리 가자.
어, 열었다. 이거.
다시 돌려야 되는데? 다시 돌리고, 다시,
이쪽이야.
열렸어, 열렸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에이미!
안돼.
나이스.
나이스, 마게트!
오.
B, A, A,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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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나이스!
A 가자, A 가자, A 가자.
어, 뒤 뛴다 뛴다 뛴다.
스파이크가
안 돼!
아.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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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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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야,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잡으러 가.
30초 남았습니다.
아,
아, 씨, 아, 빨리 서라.
어, 튕겼어. 야, 튕겼다.
아, 뭐래! 미친 사람아.
안 움직여지냐? 아, 야, 진짜. 야, 안 움직여. 아, 움직여지지 않아.
아, 개추해, 진짜.
이렇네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넘기게 하고 해, 제발.
어, 야, 됐어, 연결.
염병이다, 염병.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초 뒤에 나가면 이긴다. 3, 2, 1. 어, 왜 안 나가? 핑, 나 찍었어, 핑 찍었어, 핑 찍었어, 핑 찍었어. 얘 뭐해, 상대는!
시야를 훔쳐주지.
야, 눈치껏 죽어라 레이지야.
나이스!
공격팀 승리.
네 분들한테 다 드려야겠네요, 보너스를.
다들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합시다.
빠이요.
바이요.
알겠어요.
갑니다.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